와, 삼각대 진짜 많네. 어떤 삼각대 사야 되는 거야? 안녕하세요, 백신의 백유성 대표입니다. 오늘은 삼각대 어떻게 어떤 걸 구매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해볼까 그래요. 그래서 첫 번째로 정해야 되는 건 사이즈입니다. 사이즈. 일단 제일 제가 이제 구분한 방법은 제일 작은 사이즈 미니 사이즈, 그리고 중간 사이즈 미들, 그리고 제일 큰 사이즈 타워형. 그래서 미니, 미들, 타워 이렇게 세 개 중에서 먼저 고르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 다음 중요한 건 볼 헤드가 있느냐 없느냐인데, 이런 제품의 경우는 볼 헤드가 이제 일체형인 제품이고요. 그리고 이런 제품은 볼 헤드가 분리형이에요. 볼 헤드가 분리돼요. 다른 볼 헤드로 교체가 가능하죠. 이렇게 볼 헤드가 분리됩니다. 그리고 볼 헤드가 아예 없는 제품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 monopod랑 이런 tripod, 이건 고릴라 pod라고 주로 많이 하는데 제 거는 조비라는 브랜드에서 구매한 스마트폰용 고릴라 pod고, 이거는 이제 monopod인데 얘도 이제 볼 헤드가 없죠. 그냥 그대로 결착하는 방식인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볼 헤드가 없는 거는 조금 비추천하는 편입니다. 웬만하면 볼 헤드 있는 제품을 구매하세요. 세 번째로 중요한 거는 이제 볼 헤드가 있는 제품들 중에서는 이제 전용, 이거는 요 전용 플레이트를 사용하잖아요. 이것밖에 못 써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것밖에 못 쓰는 제품이에요. 무조건 이걸 써야지 장착이 되고, 이거 말고는 다른 건 못 쓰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dovetail 방식이에요. Dovetail 방식은 이렇게 두 개 두 dovetail 방식인데, dovetail 방식끼리는 다 호환이 되거든요. 그래서 가장 좋은 건 dovetail 방식을 구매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Dovetail 말고도 한 가지가 더 있긴 한데, 일단 제일 강추드리는 건 얘는 이렇게 호환되죠. 그냥 호환되고, 얘도 여기에 껴서 사용할 수 있어요. 오, 손이 없어. 껴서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dovetail 방식이 제일 좋고, 그 다음은 비디오 플레이트 타입이에요. Dovetail 말고 비디오 플레이트. 이 제품에는 비디오 플레이트, 이렇게 비디오 플레이트가 껴있죠. 이런 비디오 플레이트는 이제 주로 큰 촬영에서 쓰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clears throat> 이 친구도 네, 타워형은 일할 때 아니면 잘 안 쓰는데 이렇게 비디오 플레이트를 씁니다. 근데 비디오 플레이트는 거의 호환이 되지만, 거의 대부분의 비디오 플레이트끼리 호환이 되지만 안 되는 경우가 가끔 있어요. 그래가지고 비디오 플레이트는 뭐 전문적인 영상 촬영을 할 거 아니면 사진 촬영을 할 거 아니면 좀 비추천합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건 dovetail이다. 이게 이렇게 볼헤드 방식이 있는데 요게 가장 무난합니다. 초보자분들에게 이런 볼헤드, 여기 안에 볼이 들어갔다고 해서 볼헤드고, 요런 건 이제 비디오 헤드라고 하거든요. 주로 이렇게 해서 비디오 헤드, 정확한 움직임을 보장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든 건데, 요 소니 제품의 경우 요 플레이트가 이제 일체형이지만 저렴한 가격에 비디오 헤드를 가지고 있다는 게 장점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진을 찍든 영상을 찍든 처음에는 볼헤드를 추천하고, 진짜 난 영상만 찍을 거야, 영상만 계속 찍을 거야 하면 요런 비디오 헤드 가진 걸 구매하는 걸 추천합니다.
I just want to say thank you for always being there for me, for staying up to talk to me or
네, 그러면 이렇게 하면 정리가 다 됐고, 자, 첫 번째, 첫 번째 중요한 거, 사이즈를 먼저 정해야 된다.
FaceTiming me when I'm a mess, crying, I guess.
요런 미니 사이즈가 필요한지 아니면 미들 사이즈가 필요한지 타워형이 필요한지, 그거는 본인이 잘 알겠죠.
But I just want you to say I love you and that I'm
어떤 분은 미니가 필요하고 어떤 분은 미들 필요하고 어떤 분은 타워가 필요하니까.
I'm so, so thankful for you.
근데 개인적으로는 미들 사이즈를 맨 처음 추천드리고, 두 번째, 두 번째는 볼헤드. 볼헤드가 있는 걸 추천해야 돼요. 볼헤드가 분리되거나 헤드가 분리된다고 해야죠. 헤드가 분리되거나 뭐 결합이 되는 제품, 이런 경우, 이런 제품의 경우 그냥 이제 장착하는 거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팔기도 좀 힘들고 제가 평생 안고 가야 되는. 그리고 세 번째는 이런 전용 플레이트 쓰는 거 말고 dovetail 방식, dovetail 방식이 좋고, 그리고 정말 영상을 많이 찍을 거다 하면 비디오 플레이트 쓰는 방식을 구매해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볼헤드, 그리고 비디오 헤드가 있다. 지금 이제 점심시간에 잠시 짬내서 영상을 찍고 있는데 일주일에 한번 영상을 올려야 된다는 부담감 때문에 어, 몸이 열 개라도 부족하지만 열 개는 좀 오버하고 세 개, 제가 세 명분을 소화를 하고 있더라고요. 세 개라도 부족하지만 너무 바빠서 음, 이 약속을 꼭 지키고 싶습니다. 저는 말한 거는 <laughs> 지켜야 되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번 영상 올릴 거고, 백신의 백유성 대표였고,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어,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 저는 이제 유튜브보다는 블로그 운영을 더 좋아하고, 제가 뭐 개인 작품 올린 거 있는데 제가 최근에 어떤 분들한테 좀 공격을 받았어요. 막 뭐 이거 했다고 뭐 올린 게 뭐냐 뭐 어쩌고저쩌고 막 그러는데, 제 작품을 다 올리지 않아요. 왜냐면 협업한 것도 있고 같이 한 것도 있고 뭐 이러다 보니까 제 작품은 그냥 제가 거의 다 한 거 아니면은 이제 공개 상태로 설정해 놓질 않거든요. 올리긴 하는데. 그래서 좀 공격받아서 좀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이게 약간 공인이 되는 기분이 이런 건가 <laughs> 싶기도 하고. 쓸데없는 얘기 안 해 또. 아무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일주일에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